좌상단 자막 하이라이트.
개인예산제 시스템 구축을 위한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는 지금 뭐 약속을 적극적으로 해주셨고, 네.
예산 확보와 관련해서는 복지부하고 또 기재부에 또 계속해서 저희들이 이 예산 확보의 필요성을 그 말씀을 드리고 또 특히 의원님께서 우려하신 바와 같은 사항이 발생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예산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그런 부분들을 또 확실하게 또 전달을 해서.
네. 네. 네.
하이라이트 영상이 끝나고 김예지 의원이 시월 십팔일 사회보장정보원에게 추가 질의를 시작한다.
에서 못다 했던 개인예산제 관련해서 계속해서 질의를 하겠는데요. 네, 국정과제 사십칠 번 개인예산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복지 서비스 간의 칸막이를 제거해서 당사자 선택권을 보장한 강화하는 그런 지원 체계이고 지금 시범 사업을 잘 실행하고 계시는데 본 사업이 이천이십육 년부터인 거 아시죠?
네.
이 시스템 구축에 문제 없나요?
지금 사실상 그 예산 확보가 조금, 네, 그렇습니다.
아니, 안 됐죠? 네, 육억 그 몇천 올리셨는데 왜 안 됐을까요?
네네, 육억 오천이 지금 협의급 확정된 건 아니고 복지부하고 기재부하고 같이
협의하고 있으세요? 지금 그 가능할 것 같으시죠? 이거 다 잘 될 것 같으시죠?
적극적으로 예, 하고 있는데 의원님께서도 좀 많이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적극적으로 하고 계세요? 아, 시범사업 때는 지금 현재 이거 사용한 내용 영수증 다 받아서 일일이 손으로 이거를 다 입력을 한대요. 십칠 개 시도로 이제 확대를 이제 내년에 시범인데도 불구하고 십칠 개 시도를 확대를 하고 나면 이거를 물리적으로 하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이 예산이 확보가 잘 돼야 이천이십육 년에 본사업을 가지, 그게 안 되면 본사업은 거의 불가능이라고 저는 봅니다. 음, 제대로 시행될 수 없게 되면 오랫동안 연구와 시범사업 끝에 마련된 우리 정부의 국정과제가 제대로 잘 안 될 것 같으니 이제 원장님께서 뭐 어려우시겠지만 잘 이 개인예산제 시스템 구축을 위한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는 지금 뭐 약속을 적극적으로 해주셨고 정책 추진 방향 이제 복지부와 좀 논의하시고 관련해가지고 종합감사 때까지 적극적으로 하시겠다라는 것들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저희 의원실로 보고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근데 그 부분은 예산 확보와 관련해서는 복지부하고 또 기재부에 또 계속해서 저희들이 이 예산 확보의 필요성을 그 말씀을 드리고 또 특히 의원님께서 우려하신 바와 같은 사항이 발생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예산이 확보가 되지 않으면 그런 부분들을 또 확실하게 또 전달을 해서 그 예산을 그 확보할 수 있는데 또, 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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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이상.
네, 김예지 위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